와, 장난 아닙니다. 근데 그 길은 되게 멋있다. 야, 봐봐, 뒤에 길 너무 예쁘지?
아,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100대 명산 다 정복하실 건가요?
에이,
이 블랙야크는 이제 엄홍길 대장님의 브랜드죠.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장님 이끌어 주소서.
진짜 삼각지네.
진짜 산 같아.
등산로가 아니라.
이게 산의 고도가 뛸 수 있는 정도의 산이 아니네요. 아, 근데 너무 아름답다. 야,
잠깐만.
날 찍어줘 이제. 아니, 먼저 가서 나 올라가는 거 찍어줘. 보세요.
받아가세요. <laughs> 무거워요.
그럼 덥지. 아, 근데 12월 같진 않다 진짜. 아, 여기 좀 위험하긴 하다 내려올 때. 거의 경사도가 와,
옆으로 내려와야지.
푹신푹신하다 낙엽이.
여기 잠깐.
우와, 1.4km.
낙엽 이불, 낙엽 이불. 야, 이게 낙엽이 많아서 엄청 미끄럽고, 와, 거의 뭐 설산이 아닌데도 아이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스틱의 중요성도 좀 깨닫는 것 같고, 오, 진짜 미끄럽다. 완전 파묻혀요, 신발이. 내려올 때가 좀 많이 걱정이 되네요. 오! 와, 진짜 위험한데, 이거? 못 내려가, 이거. 갈 수 있겠나요?
네.
아, 내려갈 수 있겠어, 이따가?
그냥 미끄럼틀로 가야 될 것 같아.
오, 그거 움직이면 어떡해.
왜?
나 맞잖아.
몰랐어.
아, 이게 잡게 되네? <laughs> 괜찮아? 이런 데서 뛰면은 최소 골절입니다. 최소 골절. 뛰면 안 돼. 와, 진짜 미끄럽다. 중둔근 훈련이 엄청 되는데? 앉아서 뭐 하세요?
보여주세요.
<laughs>
우리 두 명이 빌렸을 것 같아. 우리 고리 빼면 죽어 이제.
어? 아, 뱀은 나올 수도 있겠다. 근데 잘 보일 것 같아, 뱀은. 아닌가? 오히려 더 안 보이겠구나.
나 무서워.
내려갈래?
아니, 그럼 동당도 뛰고 와야지.
그래, 아, 왔는데 1km 남았어. 설산보다 미끄러운 것 같습니다. 설산보다. 그래서 지금 집중해서 발 끝에 끝에 온 근육을 집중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좋은 훈련이네, 좋은 훈련. 하, 진짜 아무도 없다. 까마귀 소리밖에 안 들려.
아무도 없을 수밖에 없어. <laughs> 죽기 싫어. 있냐고. 호랑이 없나?
아니,
도망가자.
고라니가 지금 <gasps> 저렇게 내려간다고?
아, 이상해 진짜. 아니, 고라니가 계속 나오는 게 더 이상하다니까 지금.
여기서 깨알 고라니는 세계 멸종 위기 동물 중 하나로. 아, 칠갑산 그래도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산 같다. 진짜 말 그대로
응. 야생.
야생산. 고라니 나와 깍깍거려.
진짜 완전 퍽퍽 파묻혀.
근데 엄청난 사실은 뭔지 알아?
뭔데?
233m 올라왔어.
엥? 아, 고도.
엄청 앞으로 그러니까.
아, 총고도 550 넘.
580인가?
그럼 앞으로 더 가파르다는 소리네?
그치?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사진에 안 담겨.
이 경사도가 안 담기네. 와. 길이, 이게 진짜 영상이 잘 안 담기는데, 야, 왜 산을 오르는지 알 것 같습니다. 와. 훈련이 아니라 가끔은 이렇게 산에 오셔서 좀 마음에 무거운 것들을 좀 내려놓고 이렇게 생각 없이도 걸어보고 풍경만 그냥 감탄만도 해보고 그냥 정말 사소한 것들에 대한 감사함을 여기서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많은 걱정 근심들이 사실 건강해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건강이 없으면 그 근심 걱정들도 다 의미가 없어.
뿌이!
네. 등산의 장점 하나가 생각났어. 어제 먹은 것에 대한 죄책감이 없어져. 아, 좋네. 자, 이제 정상 100m. 정상. 이게 100대 명산인가?
근데 좀 무서워.
약간 지리산 느낌도 난다. 좀 더 푸르르다면. 이야. 아, 칠갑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예.
오빠 나도.
<laughs> 아이고야, 진짜 여기 너무 좋다. 칠갑산 100대 명산인 이유가 있네. 앞으로 100대 명산 1-100 첫 번째 완등. 너무 좋다. 등산하는 이유를 나 너무 알 것 같아. 어른들이.
야, 여기 완전 진짜
아, 저쪽은 안 가지.
산은 내려갈 때 더 집중해서 내려가야 돼요. <laughs> 죽을 뻔했네. 너무 미끄러운데? 나 런닝화라 미끄러운 거야? 트레일 러닝화도 의미가 없구만. <laughs> 빨리 와.
그냥 미끄럼틀 다 잤다.
차라리 포대 하나. 파닥파닥. 오, 오,
아, 진짜.
와, 한 바퀴 돌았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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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아! 파묻혔어, 파묻혔어. 아, 여유 있으세요?
그럼요. 사람이 많은 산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여기는 그런 게 아니잖아.
가세요.
내가 밟은 거 잘 보고 와.
어디로 가지?
돌만 밟으면 돼. 그럼 안 미끄러워.
어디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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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오빠.
와, 여긴 진짜.
아, 여기 맞아, 길이?
여긴 맞아. 나 기억나. 오, 드디어 하행 끝. 예. 청양에 있는 칠갑산 100대 명산 중에 하나 완등! 풍경도 너무 좋았고 날씨도 좋았고, 자주 종종 산 좀 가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한 걸음 더 one more step 화이팅! 칠갑산 이제 맛집으로 왔습니다. 야, 이름도 칠갑산 맛집. 매주. 우와, 감도 있어요. 이야, 예쁘다. 곶감.
이야.
아, 네.
네.
왜 아무도 없어.
헤헤.